자, 이제 뭐 할 거냐면 게시물 수정 한번 구현해 볼 겁니다. 게시물 수정. 자, 수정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자, 일단 명령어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겠죠. user, article, 뭐 명령어보다는 이제 우리가 링크를 할 때 URL path가 이제 modify로 이제 걸려야 되는데 이 modify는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얘는 화면을 보여주는 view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처리하는 부분. 자, 그래서 이 view로 처리하는 요 방식은 뭘로? get 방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방식은 post 방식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modify도 마찬가지로 요 두 개를 먼저 만들어 줘야 된다. 자, 그래서 강사는 먼저 뭐 할 거냐면 get 방식을 통해서 폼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odify라 쓰시고 그 다음에 얘는 show modify 보여주는 부분이니까 이제 show modify라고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눌러서 create 해주시면 되고요. 자, write라고 했을 때 썼던 거랑 똑같은 거 그냥 쓰면 되겠죠. 보여주는 부분이니까. 자, 근데 이제 얘는 그냥 보여주면 된다, 안 된다? 얘는 그냥 보여주면 안 돼요. 왜 그렇죠? 우리가 지금 1번이면 1번 게시물에 대한 게시물 수정 데이터를 보여줘야 되는 거고 2번이면 2번 게시물, 3번이면 3번 게시물에 대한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view할 때 이제 modify는 있어야겠지만 여기서 이런 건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해줘야 된다? rq set attr 해서 article 요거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거 show modify 만들었기 때문에 modify라고 해서 클릭을 해보면 당연히 뭐라 하겠어요? 뭐 일단 요 페이지에 없다고 뜨겠죠. 한번 볼까요? 근데 일단 리스트에 우리가 뭐 안 만들었어요? 삭제만 구현해놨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수정도 만듭시다. 수정. 수정은 onClick 필요 없죠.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이제 리스트에서도 우리가 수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겠죠. 지금 100픽셀, 100픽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굳이 100픽셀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도 100픽셀로 되어 있는데, 자, 일단 볼까요? 어떻게 나올까? 자, 삭제랑 수정 이렇게 나오죠. 삭제랑 수정이 너무 붙어 있으니까 얘네들을 분리해도 되고, 아니면 강사는 여기서 이렇게 쓸게요. Class btn group이라 할까요? 자, 그러면 뭐 이건 넣는다 해가지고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보시면 그냥 똑같이 나와요. 다만 얘랑 얘랑 이제 조금 살짝 벌릴 수 있다 뭐 그런 건 있는데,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flex를 줄 거고 gap x라고 하겠습니다. Gap x가 뭐냐면 flex를 주게 되면 이 갭이라는 걸 줄 수 있거든요. 갭이라는 거는 얘하고 얘하고 양옆에 있는 공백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여백을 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냥 이렇게 분리, 조금 여백 주려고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수정 누르면 당연히 이런 거 차 없다고 나오죠. modify JSP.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왔으면 여러분들이 아, 어쨌든 아, 폼에 대한 것들을 처리하려고 했구나. 그러면 이제 뭐 만들면 되는 거예요? 폼 만들면 되겠죠. 이거 아니죠. 슬래시 들어가서 web app에 자, 리스트 뭐랑 비슷해요? Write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Write 복사해서 modify JSP 가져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근데 얘는 뭐가 필요해요? 자, article 가져와야겠죠? 그죠? 요거는 필요하잖아요. 요거. 게시물 수정. 그 다음에 이것도 제목 입력해달라 해야 되고 내용 입력해달라 하고 요거까지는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제목을 입력해주세요. 내용을 입력해주세요 했는데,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나올까요? 자, 보이죠? 1번 하면 1번 게시물 해가지고 이제 1번 게시물의 것들이 나오는데, 근데 제목과 내용, 그러니까 게시물 수정하면 게시물 수정 같은 경우 제목과 내용이 어떻게 돼 있어야 돼요? 있어야겠죠. 그렇죠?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할 수 있냐면 value 값을 여러분들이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요. 자, value라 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article에서 타이틀 가져오면 되는 거잖아요. 되죠? Article get title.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내용도 마찬가지죠. 얘네들은 1번 게시물로 채워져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쓴 다음에 얘는 작성이 아니라 뭐예요? 수정이죠.
그렇죠. 그러면 됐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제목 1, 내용 1 채워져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채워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리스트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얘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여기다가 이런 것도 하나만 만들까요? 수정. 요건 지우고요. 취소라고 써볼게요. 취소. 얘네들은 flex라고. 아, 너무 붙은구나. 그러면 margin top을 한 이 정도 줘서 살짝 떨어뜨리면 되겠죠. Margin top이 2가 없네요. 3. 수정 취소. 내용을 입력해주세요. 볼까요? 잠깐만요. 속성이 지금 안 먹고 있어서 margin top. 아, 그쵸. 자, 여기서는 이게 안 먹을 수밖에 없죠. 왜 그래요? 아, Tailwind가 없으니까. <laughs> 네, Tailwind는 현재 리스트에만 적용이 되어 있죠. 요것도 일일이 여기다 적용하는 게 불편하죠. 나중에 한꺼번에 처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할게요. 이게 있어야 되는데 없는 상태에서 쓰니까 안 된다 하죠. 아, 근데 이제 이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일단은 이 normalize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 포맷을 쓸게요. 강사가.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쓰면 되냐면 요렇게 쓰면 됩니다. 그냥 inline style 방식으로 쓸게요. Display flex, 그 다음에 gap 0, 10픽셀, 5픽셀. 0은 위아래를 말하는 거고 5픽셀은 좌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argin top을 5픽셀 정도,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누른 거고, 취소 누르면 이제 버튼 같은 경우는 버튼의 속성에는 뭐가 있냐면 엄청나게 뭔가 많죠, 그죠? 근데 버튼이 onClick 됐을 때 OnClick 버튼에 href 붙이는 방법이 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버튼에 링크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타입 버튼, 아, 여기 있다. location 요걸 지금 쓰려고 했는데 기억이 갑자기 안 났어요. Location href라는 게 있는데 그냥 이거는 내가 이동할 위치 쓰시면 돼요. 이거 그냥 리스트라고만 해줘도 될걸요? 아니면 이렇게 써도 됩니다. 버튼으로 안 써도 그냥 여기다가 리스트라 쓰시고 취소할게요. 자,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그럼 취소 누르면 리스트가 그냥 이렇게 넘어가니까 user article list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됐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끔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게 엄청나게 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일부러 제가 취소 누르면 이동되게끔 만들려고 한 거고. 자, 당연히 여러분들이 수정 누르면 수정 처리 안 돼요. 수정에 대한 처리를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폼 처리만 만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시물 수정 폼 구현.